손태진의 나만의 여인과 전유진의 숨어오는 바람소리가 MBN 음악 채널에서 시청률 경쟁을 이끌고 있는 이유. 최근 MBN 음악 채널은 손태진과 전유진이라는 두 아티스트의 활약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이 두 아티스트는 각자의 독특한 음악적 매력을 바탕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하고 있다. 손태진의 나만의 여인과 전유진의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그 자체로 예술적 가치를 지닌 무대였으며 이들 각각의 무대가 MBN 음악 채널에서 시청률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게 만들었다. 이 기사는 손태진과 전유진이 어떻게 MBN 음악 채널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음악이 시청자와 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자세히 다룬다. 이들의 무대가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는지, 그리고 그들의 음악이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해보자. 손태진의 나만의 여인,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무대. 손태진이 선보인 나만의 여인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의 커버를 넘어서 그 자체로 예술적이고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나만의 여인은 원래 설운도의 명곡으로 대한민국 트로트의 황금기를 대표하는 곡 중 하나였다. 손태진은 이 곡을 단순히 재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과 스타일을 더해 새롭게 해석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만의 감성으로 이 곡을 재구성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손태진은 유튜브에 공개된 영상에서 나만의 여인을 부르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하고 애절하면서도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 곡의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했다. 손태진의 음색은 마치 오랜 세월 숙성된 와인처럼 깊고 풍부하며 그가 부르는 모든 노래는 듣는 이에게 특별한 감동을 준다. 나만의 여인은 그가 단순히 부른 곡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었으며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다. 손태진의 무대는 그가 가진 퍼포먼스 능력뿐만 아니라 그의 보컬 실력과 감정 전달력이 돋보였다. 그는 무대에서 춤과 노래를 완벽하게 조화시켜 관객들의 시선을 끌었다. 특히 그가 무대에서 펼친 춤은 단순한 안무의 나열이 아니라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몰입감을 선사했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큰 인기를 얻었다. 전유진의 숨어오는 바람소리, 독창적인 감성과 깊이 있는 해석. 전유진은 숨어오는 바람소리를 부르며 또 다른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냈다. 전유진은 이 곡을 부를 때 원곡의 쓸쓸한 정서를 그대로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해석을 더했다. 그녀는 곡의 감정을 세밀하게 풀어내며 그 감동을 완벽하게 전달했다.
전유진의 무대는 갈대밭과 같은 시각 효과와 어우러져 원곡의 쓸쓸하고 애잔한 감정을 극대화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섬세하면서도 강렬하게 곡의 감정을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전유진은 무대에서 원곡을 단순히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색깔을 입혀 새로운 해석을 선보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고음에서부터 저음까지 고르게 섬세한 감정선을 그리며 그녀가 부르는 곡은 마치 한 편의 이야기처럼 들렸다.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그 자체로 감동적인 순간이었으며 이 무대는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전유진은 이 무대를 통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설운도와 남진을 비롯한 트로트 거장들에게 찬사를 받으며 그들의 감탄을 이끌어냈다. 그녀는 그들의 칭찬을 발판 삼아 더욱 자신감을 얻었으며 앞으로의 음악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전유진에게 단순한 무대 이상의 의미를 가졌으며 그 무대가 그녀의 음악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이루었다. 엠비엔 음악 채널의 경쟁 구도, 손태진과 전유진의 활약. 엠비엔 음악 채널은 손태진과 전유진 두 아티스트의 활약을 통해 많은 주목을 받았다. 이 두 아티스트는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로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손태진의 나만의 여인과 전유진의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모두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으며 그들의 영상은 유튜브와 기타 온라인 플랫폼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다. 손태진의 나만의 여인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른 것이 아니라 그의 독창적인 해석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그는 이 곡을 부르며 자신만의 스타일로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전달했으며 그가 부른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또한 손태진은 무대에서 그만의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전유진의 숨어오는 바람소리 역시 큰 인기를 얻었다. 그녀는 이 곡을 부르며 원곡의 감정을 완벽하게 살려냈으며 자신만의 해석으로 곡을 새롭게 만들어냈다. 그녀의 무대는 갈대밭을 배경으로 한 시각적 효과와 어우러져 원곡의 쓸쓸한 정서를 극대화했으며 그 감동을 그대로 전달했다. 전유진은 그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두 아티스트의 무대가 큰 화제를 모은 결과 엠비엔 음악 채널의 월요일 방송은 시청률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만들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활약은 이 채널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으며 팬들은 그들의 무대를 기다리며 더욱 열렬히 응원했다. 팬들과의 깊은 연결, 손태진과 전유진의 음악이 가져오는 감동. 손태진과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공연을 넘어서 팬들과의 깊은 연결을 만들어냈다. 이들은 각각의 무대에서 자신만의 감성을 담아낸 곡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손태진의 나만의 여인과 전유진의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그 자체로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으며 이들은 팬들에게 단순히 음악적 기쁨을 넘어서 감정적 소통을 이루어냈다. 손태진은 유튜브와 기타 온라인 플랫폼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반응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감동적이며 팬들은 그가 부른 노래에서 깊은 감정을 느끼며 그와의 소통을 즐기고 있다. 나만의 여인은 그가 부른 트로트 곡 중에서도 특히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그의 독창적인 해석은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로 다가갔다. 전유진 역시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들의 반응에 깊은 감동을 받고 있다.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그녀의 목소리가 가진 독특한 매력과 깊이를 잘 보여준 무대였으며 팬들은 그 무대를 통해 전유진과의 감정적 연결을 더욱 깊게 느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힘이 되었으며 그녀의 음악을 듣는 것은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이 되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음악적 성장과 엠비엔 음악 채널의 미래. 손태진과 전유진의 무대는 엠비엔 음악 채널에서 단순히 시청률 경쟁을 넘어서 음악이 가진 강력한 힘을 실감하게 해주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이들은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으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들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 엠비엔 음악 채널은 손태진과 전유진의 활약을 통해 더욱 활성화되었으며 그들의 활약은 채널의 시청률을 더욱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에 불과하다. 그들의 음악적 성장과 앞으로의 활동이 매우 기대되며 두 아티스트가 만들어갈 새로운 감동의 순간들을 기다리는 팬들이 많다. 엠비엔 음악 채널과 함께 손태진과 전유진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며 그들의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것이다.